테하, 안녕하세요 꼬리별 여러분, 테집사입니다. 야, 드디어 여러분들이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인도네시아 수입 제1차가 도착했습니다. 아, 누락된 애들도 좀 있는데 걔네들도 2차에 곧 만나실 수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자, 그럼 이번에 1차로 들어온 애들 바로 만나러 가보실까요? 고고! 이야, 첫 번째 맹그로브 모니터인데요. 오, 등무늬부터 얼굴까지, 오, 너무 예쁜 애가 왔어요. 진짜 이렇게 예쁜 애 보다니 사실 그렇게 큰 기대는 안 하고 있었는데, 오, 첫 타자부터 이렇게 예쁜 애가 있다니. 되게 난리치고 그럴 줄 알았는데 제 손도 잘 타고, 수입 온 지 하루도 안 되는데, 이 얌전한 모습이라니. 새로운 집사에게 가도 이 얌전한 성격 잘 지켜야 된다. 오, 등부터 진짜 이 색깔이 진짜 미쳤습니다. 자, 맹그로브 모니터는 이제 인도네시아 모니터로, 이 친구들이 키우기는 정말 편한 모니터예요. 어디가? 두 번째 아이는 바로 블랙 러프넥 모니터입니다. 아, 이 보통 이렇게 약간 푸른빛이 잘 안 나는 친구인데, 이 친구 좀 신기한 게 이렇게 푸른 밴드가 들어가 있어요. 심지어 성격도 되게 순합니다. 한국에 온 지 얼마 안 돼서 조금 겁이 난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얌전하다니. <laughs> 이 친구들이 이렇게 목에 거칠거칠하다 해가지고, 네, 그런 러프넥 모니터라는 이름이 붙여졌는데요. 이 친구가 이제 크면 얼굴이 새처럼 싹 길어지는데, 그 특유한 멋 때문에 많은 분들이 정말 사랑하는 그런 모니터입니다. 이야, 정말 순하지 않나요? 러프넥 역시 진짜 키우기 쉬운 모니터인데요. 오, 너도 오게? 네, 무튼 건강합니다. 보통 무늬가 어릴 때 있다가 크면서 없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오, 이 정도 사이즈인데도 좀 무늬가 이렇게 살아있는 거 보니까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이리 와. 헤헤. 우리 테일즈하우스에 온 걸 환영해. 이야, 이렇게 보니까 또 색깔이 지리는데요? 오, 거기다가 순하기까지. 오, 이 눈망울. 오, 잘생겼어, 잘생겼어. 너희들 왜 하나같이 내 쪽으로 오는 거니?
자, 다음 녀석은 오, 이게 조금 붉은색이 돌아요. 이게 화면에 다 잡히진 않는데, 야, 이건 자연광 보면은 더 예뻐질 것 같아요. 근데 보통 roughneck들이 되게 순한데 얘네가 생김새는 진짜 약간 공룡같이 생기고 익룡같이 생겨가지고 와, 꾀 하면서 막 공격할 것 같은데, 진짜 보통 roughneck들이 되게 순하더라고요. 얘는 진짜 순하다. 이제 그럼 마지막 친구를 한번 보러 가보실까요? 짠! 와, 오!
A few moments later.
와, 녀석이 침대 밑으로 들어가서 한번 씻겼습니다. 근데 이 녀석이 오늘의 하이라이트인데요. 와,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맹그로브가 이렇게 예쁜 애가 잘 본 적이 없는데, 오씨, 얘는 제가 데리고 있고 싶었지만 테일즈 하우스에 식구들이 너무 많은 관계로 좋은 집사님을 찾아드려야 될 듯 합니다. 야, 꼬리부터 몸통까지 오, 너무 예뻐요. 와, 이 친구들은 이제 분양을 시작할 아이들인데요. 혹시나 관심이 있으시다면 태집사의 인스타그램과 블로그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차피 글도 올릴 거긴 하니까요. 와, 여기 대박. 얘가 제일 하이라이트였어. 아, 이럴 줄 알았으면 맹그로브 더 데려올 걸 그랬나봐요. 오오오, 그래 그래 그래, 차라리 내 몸을 타. 야. 일단 애들의 상태를 체크하기 위해 잠시 다른 장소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네, 테일즈 하우스 식구들과 다른 파충류, 양서류, 어류 아이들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테바! 이제 아이들을 빨리 정리를 해야겠어요.